<laughs> 예. 아, 작년하고 마찬가지로 원래도, 예, 둥글레를 캐러 왔습니다. 예, 설을 앞두고, 네, 구정을 앞두고, 예, 아싸. 둥글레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이고, 팔이 아파, 캘라. 자, 으야차, 흐야! 흐야자! 네. 아. 오, 둥글레.
둥글둥글.
<laughs> 둥글레가, 네, 요렇게, 아, 싹이 났네요.
힘에 붙이.
예, 봄 되면 요게, 어, 싹이 나가지고 또 줄기를 만들려고 하고, 요 줄기에서 또 가지가 나가지고 또, 예, 뿌리가 굵고, 요거는 봄에 또, 어, 새싹을, 어, 움트기 위해서 요렇게 새싹이 났습니다. 네, 네, 멧돼지, 멧돼지 이빨 같습니다. <laughs> 멧돼지 이빨. 음, 네. 일단은, 일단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시골 사마 이 대충 물때가, 네, 제가 한번 먹, 먹어보겠습니다.
밥에 나 먹어야 되는데. 먹방이가.
이야, 완전 약초인데. 음, 아싸, 어깨 아픈 거 좀 낫게 해도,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계속 캐보겠습니다. 어, 꼭대기로 캐기나 실랑으로 캐야 되는데, 하다가 <laughs> 자루가 또 부러져 가지고 지금 삽으로 캐는데 좀 어색하지만 잘 봐주세요.
오, 둥글레 향기가 나는 것 같네.
아, 향기 좋다.
향기가 나네, 둥글레.
흘려! 우와.
으이,
으야. 음. 음. 와. 땅이 지금 얼어가지고.
좀 얼었네.
아우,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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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잘리다.
요런 경우에는 아마 한 삼, 사 년 정도는 묵었, 묵었죠. 얼어가지고. 으야, 으야, 아유, 얼었어, 얼었어, 그냥.
얼었다.
얼었어.
날씨 추워가지고.
어이구. 또, 이거를, 이렇게 작은 거는 또 심어두면은 또 나기 때문에. 자, 이쪽에, 이거, 이쪽에 한번 봐보자. 이게 한 거 보라.
여기, 여기.
그게.
아, 여기, 저, 저 뒤에 안 가보자. 여기, 여기 좀 약간. 네, 지금 땅이 조금 얼었는데, 네, 지금, 어, 지금 신년에 한 일월, 일월, 예, 일월 중순인데, 네, 구정을 앞두고, 땅이, 더, 원래는 땅이 그렇게 많이 얼지 않아 가지고 캤는데, 네, 캐다가 꽃게의 자루를 <laughs> 부러져 가지고, 집 삽으로 캐 가지고 좀 많이 잘렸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오, 이거는 뭐, 오, 둥글레 봐라. 우와, 이거는 수확이 괜찮네요. 장모님이.
예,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음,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라.
어, 아, 정말로 이건 둥글레가 굴레.
미로처럼 됐다.
네. 요게 또 새싹을 저렇게 심으면은 또 여기 봄에 이제 우물 트기 위해서 이렇게 싹이 나기 위해서 이렇게 놨고, 둥글레를 캐는데 둥글레 향이 진합니다. 저쪽으로 쭉 한번, 네, 캐 보겠습니다. 아우, 크다.
오,
오. 아, 이건 크다. 우와, 우야사.
예, 예, 예.
우와, 우와. 네, 네.
음,
이렇게, 아, 둥글레가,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와, 이거, 와, 야, 이거는 완전 인삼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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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네, 네, 한 방에 이만큼 캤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인삼 한 방에 먹었습니다. 제가 맛을 봤는데, 아, 완전 약초네.
향, 향기, 향기가.
야, 이거는 노지 자연 그대로 뚝에다가 그대로 돋는 기를 가지고, 이거는 뭐 십 년이 묵은지 얼마 묵은지 모르겠습니다. 와, 야, 정말 많다. 와,
음,
네, 겨울나기, 네, 아, 구정을 앞두고, 어, 지금철에 캐는 게 둥글레는 딱 맞습니다.
한겨울에 둥글레.
맞아가지고, 네, 밥에도 놔 먹고, 예, 조금 건조기에 넣고 건조도 좀 시키고 하려고, 네, 둥글레 차도 만들고 하려고 하고, 네, 요것도 새싹은 요렇게 또 심어두면은, 네, 봄에 또 우미 트고, 네, 네, 이상, 아, 아, 둥글레, 겨울에, 아, 둥글레 나기 하고, 일단 둥글레 캐기를, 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둥, 둥글레 차.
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둥글레 먹고 어깨 다 아픈 거를 좀 낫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